안녕하세요. 전 아무거나 TV 몰랑이입니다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. 제 모든 영상이 댓글 사용 중지가 됐거든요. 그거 다 풀려면 얼마나 걸릴까요? 네. 아동한테는 댓글 사용 중지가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 저한텐 댓글을 그렇게 나쁘게 다는 사람도 없는데 왜 계속 댓글 사용 중지가 걸릴까요? 진짜 화나네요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일상 영상에는 댓글 사용 중지가 안 걸렸더라고요. 제가 아무리 댓글 사용 중지 허용이라고 이렇게 해도 안 되네요. 그래서 요즘에는 제 영상에 댓글을 좀 못 달을 것 같아요. 알겠죠? 이해해 주세요. 저도 놀랐어요. 우리 아빠가 집에 오면 물어보려고요. 예전에 제가 이거 댓글 사용 중지 푸는 거 아빠한테 배웠는데 그 방법으로 안 돼서 아빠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아빠 빨리 와. 새벽 1시에 들어오지 말고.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싶은데 어떡할까요? 여러분들이 댓글 다는 걸 할 수 없게 됐고 전 댓글 다는 그 댓글을 볼 수 없게 됐네요. 아무튼 이 말 하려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하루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이만 잘게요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
알림 버튼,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